성경이 중요한 책인 건 아는데요. 정말 길어요.
네, 오랜 기간 기록된 수많은 책의 모음이니까요. 하지만 이 책들은 다 함께 하나의 통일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 성경의 이야기란 뭔가요?
먼저 온 우주의 근원이자 아름다운 존재이신 하나님을 소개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분에게는 창조 이전의 어둠과 혼돈을 걷어내고 질서와 아름다움 그리고 생명이 가득한 동산을 창조하시는 능력이 있죠.
그리고 이 창조 사역을 완성하기 위해 하나님은 인간을 지목하십니다.
히브리어로는 아담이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존재죠.
이 말은 그들이 하나님을 대신해 창조 세계를 다스리도록 위임받았다는 뜻입니다. 세상의 모든 잠재력을 활용해 더 많은 아름다움과 질서를 창조함으로써요.
즉 이 이야기는 인간이 그들의 힘을 사용해 의미 있고 생명을 주는 일을 한다는 내용인데요. 문제는 그걸 어떻게 하냐는 거죠.
네, 인류는 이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로 상징되는 선택을 마주하게 됩니다. 인간은 선악에 대한 하나님의 지식을 신뢰함으로써 그분의 동역자가 되어 자유를 얻을 수도 있지만 힘을 손에 쥐고 마음대로 선악을 정의할 수도 있었죠.
반대로
하나님은 그러면 죽을 거라 경고하시지만요.
그때 어둡고 기이한 존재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선택은 단순해. 그 열매를 먹으면 너희에게 힘과 자유가 생겨서 마음대로 세상을 지배할 수 있게 될 거야.
그리고 그들은 이 지식을 취합니다. 그 결과 서로를 의심하고 자기 방어적이 되어 관계는 분열되고 권력 다툼이 일어납니다. 결국 악을 선이라고 재정의하는 바벨론 문명이 생겨나기에 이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타락한 인류를 흩어버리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성경의 이야기는 중요한 전환을 맞는데요. 바벨론에서 나온 아브라함과 사라 부부의 이야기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은 그들로부터 새로운 백성이 나올 거라고 약속하세요. 이 민족에겐 다시 한번 옳은 선택을 할 기회가 주어지죠. 그들이 성공한다면 온 인류를 위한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이게 성경의 나머지 이야기가 이 민족에 집중하는 이유예요.
그러나 그렇게 되진 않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인도하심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자손은 그분을 떠나 마음대로 선악을 재정의하라는 동일한 유혹에 굴복하고 맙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인도를 사모하며 지혜가 넘쳤던 가장 훌륭한 지도자들도 그 유혹에 넘어갔죠.
그래서 이스라엘 선지자들은 그들이 이런 선택을 하다가는 바벨론으로 돌아가고 말 거라고 경고합니다. 이번에는 포로 신세로 말이죠. 이는 결국 현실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인도하신 이스라엘도 실패했다면 과연 누가 성공할 수 있죠?
선지자들은 아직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새로운 통치자를 보내 그들의 실패를 대신 감당하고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켜 옳은 선택을 할 수 있게 하실 거라고요.
이렇게 해서 성경에서 구약이라 불리는 부분은 끝이 납니다. 이 약속들을 남겨둔 채로요.
그 후 성경의 이야기는 신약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이스라엘 왕의 혈통에서 나신 나사렛 예수라는 분이 소개되는데요. 그분은 자신이 이 모든 약속을 완성할 거라고 말씀하셨죠.
그분은 온 인류가 굴복해온 그 어둡고 기이한 존재, 악을 대적하고 그 힘에 저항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신을 통해 세상을 통치하러 오셨다고 선포하셨어요. 예수님은 선악에 대한 하나님의 정의를 가르치셨고 진정한 힘은 이웃을 섬기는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에 따르면 가난한 자들을 사랑하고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이들이야말로 세상을 다스리는 사람들이죠.
어려우면서도 참 아름다운 말씀이네요.
계속해서 이야기는 예수님이 인류를 위해 인간이 되신 하나님이라고 선포합니다. 우리 스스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말이죠. 그분은 우리가 저지른 악의 결과를 감당하러 오셨습니다. 그분의 희생적인 사랑은 악보다 강하고 죽음보다 강력하다는 걸 증명하셨죠.
그래서 이제 인류에게 새로운 선택이 주어졌습니다.
이는 새 나무로 상징되죠.
옛사람의 길에 머무를 것인가, 새 사람이 되는 길을 택할 것인가.
그리고 이야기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길을 선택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힘입는 모습을 발견합니다. 자신이 하나님께 사랑받고 용서받았다는 걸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는 거죠.
예수운동은 온 세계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에 의한 새로운 공동체들을 통해서요.
그러나 그들은 어려움도 겪습니다. 외부적으로는 박해가 있었고 내부적으로는 혼란과 타협이 생겨났어요.
맞아요. 예수님을 따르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니까요.
그래서 사도라 불리는 이 운동의 지도자들은 서신을 써서 이들 공동체를 위로하고 고난이 있더라도 예수님의 길을 신실히 따르라고 도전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오셔서 모든 걸 변화시키실 날을 소망하라고 권면했죠.
성경은 장차 올 그날, 곧 모든 불의가 바로잡히고 악이 근절되며 하늘과 땅이 하나 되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세상을 다스릴 날을 가리키며 막을 내립니다.
아하, 그게 바로 성경의 이야기이자 이 모든 책을 하나로 묶는 주제군요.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 책들이 각기 다른 문학 양식을 사용해서 고유한 방식으로 이 이야기에 기여한다는 건데요. 다음 영상에는 바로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